네, 안녕하세요. 케이엘씨 파크골프입니다. 아, 이번 편에서는 어, 가상의 선을, 선을 저 해서 오십 미터 선에다가 십 미터씩 어, 빨간 선을 묶었어요. 그래가지고 십 미터씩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삼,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어, 그립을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 볼은 일곱 개고요. 그래서 어, 일곱 개를 치고 가장 잘 안 들어간 거리를 못 맞춘, 어, 타점에 한 번 더 공 두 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상황은 잔디가 지금 상당히 많이 왔고요. 약간 오르막입니다. 중간중간 요철이 있고요. 그래서 먼저 오십 미터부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미터 어프로치입니다. 에, 저는 오버랩 그립을 씁니다. 오버랩 그립, 오버래핑 그립을 쓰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어, 이십 미터까지는 저는 버터 그립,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을 씁니다. 리버스 오버래핑 퍼터 그립 이십 미터까지는. 그리고, 어, 라이가 좋긴 하면, 어, 리버스 그립을 합니다. 역그립을 해가지고, 어, 때리기나 굴리기나 합니다. 두 가지를 하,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상황별에 따라 저는 다양한 그립을, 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버랩 그립으로 해서, 어, 오십 미터 어프로치를 하-, 해보겠습니다. 에, 볼을 가격하는, 터칭하는 각에서 약간 맞바람이 불고요. 오십 미터 어프로치입니다. 네. 네. 하다가 왼쪽으로 휘었습니다. 그래서 거리는 한 사십오 미터 되겠네요. 나중에 다시 오십 미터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에이밍을 뒤에서 잡고, 어, 왼쪽으로 휘기 때문에 약간 우측을 겨냥해서, 어, 타켓 방향이 우측을 겨냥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우측을 겨냥해 볼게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한번 봅시다. 오십 미터입니다. 네, 똑바로 가네요. 거의 똑바로 가네요. 근데 거리는 아, 거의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어, 일, 이 미터, 일 미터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럼 오십 미터는 성공을 했습니다. 아, 처음 치기 때문에 이 라인, 라인을 잘 못 읽어서 처음에는 가다가 왼쪽으로 휘어져 버렸기 때문에.
우측으로 약간 겨냥을 해야 된다는 게, 어, 이 홀에서는, 어, 우측으로 약간 겨냥을 해야 되겠다. 이번에 사십 미터를 쳐보겠습니다. 사십 미터도 어차피 이 이십 미터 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에, 사십 미터도 역시 약간 우측으로, 이십 미터 우측으로 보고 치겠습니다. 사십 미터 지점은 잘 보이진 않는데요. 자, 사십 미터 쳐보겠습니다. 약간 우측, 우측을 겨냥할게요. 네, 공은 똑바로 갔는데 이십 미터에서부터 삼십 미터부터 약간 나가서 한 사, 오 미터, 어, 왼쪽으로 버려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십 미터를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가까운 데는 뭐 어느 정도 정확하게 간다고 보고 사십 미터를 한번 더 쳐볼게요. 약간 더 우측으로 겨냥해 보겠습니다. 네, 우측을 겨냥해서, 어, 삼십 미터 우측을 겨냥해서, 어, 삼십 미터 티까지는 보이는데요. 자, 우측을 겨냥해서 사십 미터입니다. 사십 미터. 이번에는 잘 갔네요. 예, 저게 한 삼십, 한 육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정도 갔, 갔겠습니다. 어, 러프가 있어서 저항성이 많네요. 자, 이 세 개는 이제 삼십, 이십, 십 미터니까 삼십 미터도, 어, 리버스, 어, 오버래핑 그립으로, 자, 제가 티샷하는 오버래핑 그립으로, 어, 해보겠습니다. 삼십 미터입니다. 약간 우측을 겨냥해야 되겠네요. 삼십 미터 우측을 겨냥해서, 네, 네, 삼십 미터, 거의 삼십 미터 지점에 갔습니다. 아, 오십 미터, 오 미터, 아, 오십 센티미터를 안 벗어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십 미터는, 어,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버스, 어, 오버래핑 그립에다가 왼, 어, 두 번째 손가락을 빼서, 어, 리버스 오버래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 미터입니다. 약간 우측, 홀컵 약간 우측을 겨냥해서 해볼게요. 아, 오르막이라 좀 나, 낫습니다. 십오 미터 밖에 안 간대요. 십오 미터. 다시 이십 미터를 해볼게요. 이십 미터를 했으면 약간 오르막이라서 우측을 겨냥해서 이십 미터, 이십 한 오, 삼 미터를 겨냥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거의 이십 미터. 예, 이십 미터, 일 미터 안에 떨어졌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십 미터 지점에 와, 와봅니다. 십 미터.
아, 십 미터는 나중에 치기로 하고, 어, 우측 측에 요거는, 어, 십육 미터를 이 미터씩 표시를 우측에 해놨어요. 그래서 이 미터로 해서 퍼트 그립을 해보려고, 퍼트를 해보려고. 자, 지금 여기 십 미터, 이십 미터를 쳤는데 십오 미터 갔습니다. 아, 요거는 탈락입니다. 이십 미터, 십오 미터 갔다. 나중에 십오 미터를 다시 역으로 쳐보겠습니다. 요거는 일 미터 거리에 와 있기 때문에 이십 미터 정확하게 됐고요. 아, 삼십 미터도 정확하게 갔습니다. 삼십 미터를 쳤으니까 요거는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안에 들어서 정확하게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십 미터는 거의 사, 삼십오 미터에 머물렀습니다. 이 오르막이 심하네요. 예, 오르막이 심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미터에 머물렀고, 나중에 삼십오 미터도 한번 치보고 사십 미터도 저쪽으로 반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야 시, 시, 시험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십 미터는 두 개를 쳤는데 한 개는 왼쪽으로 휘어서 사십, 사십오 미터, 사십사 미터 정도 해서 왼쪽으로 휘어서 한 칠 미터 거리에 있네요. 자, 요것도 나중에 사십오 미터를 쳐보겠습니다. 사십오 미터. 역순으로 이제 사십오 미터 공을 쫙 놔놨죠. 저쪽에 보이십니까? 예, 공을 딱 놔놨기 때문에, 예, 보이십니까? 쫙 놔놨습니다. 역순으로 시-, 해보겠습니다. 오십 미터는 정확하게 갔죠. 오십 미터는 정확하게 오십 미터입니다. 요, 요 표시판이 오 미터, 오십 미터인데 거의 버디 찬스. 자, 지금 공을 둘, 여섯, 일곱 개를 놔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역순으로 치는데, 에, 다음에 또 이쪽에서, 어, 카메라를 잡고 다음에 한번 시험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르막라이에서, 어, 오십 미터, 어, 거리별 어프로치 샷을 시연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계속 좋은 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